방위사업체가 대전에 오면 연간 예산이 한 16조 7천억 정도 규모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거기에 그 근무인원이 한 1,600명 정도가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쪽에 대전에서 내려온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겹들어서 이번에 이 좋은 계기로 해가지고 국방산업 관계 기업체를 유치하는 거는 우리 이제 시장님이 항상 누누이 말씀하시는 걱정 없는데 이참에 좀 크게 준비할 때 한화그룹에서 그 방산계열사가 좀 많거든요. 이번에 누리에도 한화그룹이나 한화에어포스라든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화시스템 에어포스페이스라든가 디펜스 이런 데도 지금 호주, 폴란드에도 하면서 지금 우주하고 저 방산을 수출하고 있는 단계인데 이게 한화그룹이 사실은 충청도 지역이다 보니 누누이 저 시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참에 이쪽 방산기업에 한화그룹하고 출하를 해서 대전에 유치할 수 있는 대기업이 이쪽으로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이 좀 있으신지.
뭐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우리는 대기업 유치와 관련해서 지금 접촉하고 있는 대기업이 세 군데 있습니다. 세 군데가 있고 조만간 금년 가을에 아마 좋은 소식을 알려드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한화그룹도 제가 공식적이진 않지만 한화그룹 핵심 관계자한테 김승연 회장을 한번 뵙고 싶다고 좀 상의를 해달라. 제가 을지훈련이 끝나면 한번 구체적인 상의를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또 관련 다른 두 대기업하고는 한 기업하고는 지금 투자 유치를 상당히 지금 고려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우리가 나노 반도체 관련해서 그 실증할 수 있는 사실 기관 설립하는 문제 관련해서 관련 대기업의 도움도 좀 필요하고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구체적인 결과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워낙 예민하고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결론이 나고 성과가 나면 여러분께 직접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산업용지 관련해서도 지금 그린벨트 해제와 관련해서도 지금 국토부에서 지금 관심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고 얼마 지난주에 국토부 실장이 직접 현장을 다 둘러보고 갔습니다. 다 둘러보고 갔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대전의 제2의 대덕 연구단지 조성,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한 산업용지 구축을 위한 그린벨트 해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중앙정부가 협조를 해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대통령의 그런 강력한 의지와 저희의 의지를 결합해서 하여튼 좋은 성과를 내도록 최선을 다할까 그렇습니다.